돼요. 자, y는 이렇게 돼 있어요. 얘가 어디랑 x축과 만나지 않는데, 이게 x축과 안 만난대. x축과 안 만나려면 이게 뭐가 돼야 돼요? 그래프가 이렇게 생겨야 되는 거죠.
네.
이렇게 생긴다는 거 우리 뭘 보고 알 수가 있어? 뭐가?
기울기.
기울기야? 판별식. 판별식이 0보다 작다. 그럼 만나지 않는 거죠.
아,
판별식은 b제곱 마이너스 4ac인데 4분의 d, 여기가 짝수니까 4분의 d를 들어가 봅시다. 4분의 d를 가면 여기에 제곱 마이너스 a share 이렇게 얘가 0보다 작다. 이렇게 되는 거죠. 요거 계산했더니 a제곱 마이너스 a제곱에다가 플러스 마이너스 2a에다가 마이너스 플러스 3 요거 없어지죠? 그럼 a라고 하는 거는 2분의 3보다 크다 이렇게 됩니다. 이거보다 그랬을 때 정수 a의 최소값이래. 2분의 3이면 1.5잖아.
네.
1.5보다 큰 것 중에서 가장 작은 애는 뭐가 있어요?
1. 2.
2가 있죠. 그래서 2. 이것이 답입니다. 그럼 답은 몇 번이에요?
2번.
2번이 답이 되는 것이죠. 이번에는 3번입니다. 3번을 보면은 Z, 복소수가 Z라고 나와 있어요. 복소수가 Z래. 복소수, 우리는 복소수를 어떻게 표현되냐? A 플러스 BI 이런 식으로 나타내는 거야. 이게 바로 복소수가 되는 거야. 그러면 Z 대신에 얘를 집어넣는 겁니다. 집어넣어 봐요. A 플러스 BI 곱하기 2 마이너스 I 플러스 여기 뭐야? 켤레죠.
마이너스 BI.
그렇지. A 마이너스 BI. 아우, 똑똑해. 너무 똑똑해. 이렇게 써줄 수 있어. 이거 전개를 했더니 얘는 2A가 될 거고, 그 다음 요거는 2B, 요거 마이너스 A. 그러니까 2B 마이너스 AI 요게 되죠. 여기 I가 좀 그지같이 생겼네. 그 다음 요거 계산하면 플러스 B가 되는 거죠.
플러스 1. 아, B. 네.
그죠? 원래는 뭐냐? 마이너스 BI의 제곱이야. 근데 I 제곱하면 마이너스가 되잖아. 그래서 이렇게 써줄 수가 있는 거야. 요것도 전개해주면 어떻게 돼요? 3a가 될 것이고, 자, 요거 마이너스 3b 마이너스 a. 그럼 마이너스를 묶어주면 3b 플러스 ai 곱하면 마이너스 b가 5 이렇게 되는 거죠.
네.
자, 이게 항상 성립해야 되는데 여기 문제를 봤더니 이게 등식 얘가 성립한다는 거야. 그럼 가만 보니까 bb 일단 없어지죠?
네.
그럼 요거 두 개 계산해주면 5a, 그 다음에 요거 계산해주면 마이너스 b, 요거 계산해주면 마이너스 2b, 2a가 5 이렇게 나오는 거지. 자, 아, 참, 이거 빠졌다. 요거.
I 어디 갔어?
그치. I를 그냥 이거 어떻게 써야 되지? 플러스로 2b 마이너스 a, 얘가 마이너스가 있어서 이렇게 써줘야지. 이게 5 이렇게 나오는 거죠. 그죠? 자, 그러면 얘는 뭐가 돼야 돼요? 0이 돼야 돼요. 왜? i가 없잖아. 얘는 뭐가 돼야 돼?
1 A는 1.
5가 돼야 돼. 그럼 a는 얼마야? 1이야. a에다가 1 집어넣어. 그러면은 마이너스 b 마이너스 2가 0이죠. 그럼 b는 얼마예요? 마이너스 2 나오죠. 그랬을 때 여기서 뭘 구하라 그래서? 아, z를 구하라 그랬는데 z는 1 마이너스 2i 얘가 바로 답이 되는 것이다. 자, 4번 문제 보겠습니다. x제곱이 이렇게 부르르 돼 있어요. 얘가 뭐라 그랬냐? a 값에 관계없이 중근을 갖는다 그랬어. 이게 a와 관계없이 중근이 돼. 그럼 우리 첫 번째 중근을 따져주는 거예요. 중근. 중근은 어떻게 하냐? 판별식이 0이다죠.
네.
그 다음에 a와 관계없다라고 하는 것은 무엇이냐? 항등식이에요. 이렇게 두 가지를 이용하는 거야. 처음에는 중근을 찾아주자는 얘기야. 근데 여기 2 앞에 2가 있죠? 그럼 4분의 d 요걸 쓰는 거야. 4분의 d를 보면 m 플러스 a의 제곱 마이너스 4a 제곱 플러스 6a 플러스 n 이것이 0이다 이렇게 되는 거죠. 여기에 판별식을 쓴 거야. 그리고 얘를 전개해 줬더니 m제곱 요거
선생님, 저 짝근의 방식이면 저 마이너스 없어지는 거 아니에요?
맞다. 똑똑해요. 훌륭합니다. 오, 하마터면 뻘짓거리 할 뻔했어요. 와우! 대단해. 그럼 여기서 a가 사라지죠?
네.
얘가 뭐에 관계없이라 그랬어?
A.
A에 관계없이래. 그럼 A에 관한 항등식을 해주니까는 2m-6a로 묶어주는 거죠.
네.
얘가 0이 되는 거죠. 그럼 얘도 0이 돼야 되고 얘도 0이 돼야 되는 거죠. 그러면 m은 얼마예요? 3이란 걸 알 수가 있고 여기서 n은 얼마가 돼요? 9라는 걸 알 수가 있죠.
9,
그랬을 때 두 개를 뭐 하래요? 더하래요. 더하면 얼마가 돼요?
12.
12. 이렇게 써줄 수가 있습니다.
어, 10.
5번 문제를 보겠습니다. 5번 문제. 5번 문제 보면 x 4제곱 플러스 a, x제곱 플러스 b라고 하는 것이 있는데 이게 뭐에 나누어 떨어지냐? x제곱 마이너스 x 플러스 1로 나누어 떨어진대. 나누어 떨어진다는 얘기는 몫이 있을 거고 나머지가 0이 된다는 얘기죠.
네.
이게 나누어 떨어진다는 얘기죠. 자, 나눠 떨어진다는 얘기는 가만히 보니까 얘가 요렇게 인수분해가 된대. 그럼 이거를 푸는 데는 약간의 꼼수가 들어가는 것도 있고요. 그 다음에 좀 이렇게 그냥 막 이렇게 푸는 것도 있고요. 두 가지가 있어요. 자, 첫 번째는 무엇이냐 했더니 얘가 이걸로 나눠 떨어진다라는 얘기는 이거를 보기차지로 만드는 거야.
이게 이제 원래 정상적인 방법이기도 해요. 얘를 복이차를 했을 때 얘가 인수, 얘가 뭐야? 뭐지 이게? 이거를 인수가 되는 거야. 얘 인수분해 했을 때 요게 만들어진 거잖아.
네.
그러면 우리는 QX를 생각을 해볼 수 있어. 어떻게 생각해보냐? 4차가 나왔잖아. 4차가 나왔으면 얘가 x제곱이다가 플러스 p 플러스 q 이렇게 되는 거잖아. 자, 두 가지 방법이 있다는 거. 첫 번째가 바로 이겁니다. 이렇게 써주고 이걸 전개를 해요. 전개를 해주면은 뭐가 되냐 봤더니 여기다가 쓸까? 이건 여기에 쓰고 얘 전개해주면은 x 4제곱 요거 곱하면 x 4제곱 나오죠? 세제곱은 뭐야? 요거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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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요거랑이죠?
네.
그럼 플러스 p 마이너스 1 x 세제곱 나오고 제곱은 요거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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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요거랑. 그러니까 한번 써보자. 얘랑 얘랑 하니까 q 그 다음에 마이너스 p 플러스 1 x제곱 이렇게 되는 거죠.
네.
그 다음에 1차는 얘랑 얘랑이죠. 그러면 얘는 p 마이너스 q 그 다음에 상수는 q 이렇게 되는 거죠. 얘를 전개하는 방법이야. 근데 얘가 뭐래요?
0.
0. 얘도 뭐래요?
0.
그럼 p는 뭐예요?
1.
q는 뭐예요?
1.
2가 되는 거죠. 그러면 얘가 x제곱 플러스 x 플러스 1이죠? 그죠? 자, 그러면 여기다가 또 집어넣으면 되는 거잖아. PQ를 집어넣으면 얘는 0이니까 1이죠. 요거는 Q가 1이죠. 그러니까 A가 1, B도 1이 되는 거죠.
어?
그래서 두 개를 더한대요. 더하면 답은 2가 되겠죠. 이렇게 푸는 방법이 하나 있고요. 이게 항등식을 이용한 거야. 그런데 약간의 꼼수를 부리자는 게 뭐냐면은 복이차식이라고 해서 그럼 이렇게 나왔어. 그러면 여러분들이 만약 곱셈 공식이나 인수분해나 뭘 외웠다면은 그 중에 이게 있어요. x제곱 플러스 x제곱 플러스 x4제곱 플러스 요거는 x제곱 플러스 x 플러스 1 x제곱 마이너스 x 플러스 1 요게 식 중에 하나 있어요. 이게 만약 이걸 외웠다 그러면 딱 보는 순간 어? 또 하나가 이거겠네? 뭐야 이거? 이거겠네? 이렇게 생각할 수 있다는 거야. 그럼 어? 얘는 1, 1이겠네? 바로 쓸 수 있다는 거죠. 이게 꼼수야. 근데 이걸 외운 애들만 이렇게 쓸 수가 있는 거야. 만약 못 외웠어. 그럼 어떻게 해야 돼? 전개하면 돼요. 이거 전개하라고.
저번에 저에서 나눴는데.
이걸 나눴어?
네, 거기서.
어? 나눠도 돼요.
그래서 나눴는데.
응. 아닌 것 같아서 안 썼어?
아니, 곱하기 잘못했어요.
아, 맞아. 이거 나눠도 돼요. 방법은 여러 가지예요. 꼼수 있고 전개하는 거 있고 나누는 거 있고.
저 조립제법 했는데.
조립제법은 안 돼요. 조립제법은 1차만 되는 거야.
요거 6번 문제 보겠습니다. 직육면체가 있는데 겉넓이래요. 여기 모서리 길이 A, B, C라고 했을 때 겉넓이래. 직육면체의 겉넓이는 한쪽에 보이지는 넓이 요거 세 개가 나오죠?
네.
그게 두 배 한 거야. AB 더하기 BC 더하기 CA. 얘가 겉넓이야. 그게 108이래요. 모서리 길이의 총 합은 50이래. A라고 하는 게 4개가 있고요. B도 4개가 있고 C도 4개가 있어요. 그래서 4 곱하기 A 더하기 B 더하기 C 하면은 얘가 52가 되는 거야.
52.
근데 이제 대각선의 길이를 구하래. 우리 대각선의 길이는 어떻게 되냐?
네.
루트 A제곱 더하기 B제곱 더하기 C제곱이 바로 여기 대각선의 길이야. 그랬을 때 대각선의 길이 구하래. 그러면 여기서는 우리는 A제곱, B제곱, C제곱의 합을 구해야 되잖아.
네.
그럼 이건 곱셈 공식이죠. A제곱, B제곱, C제곱의 합이라고 하는 건 얘는 A 플러스 B 플러스 C의 제곱 마이너스 2AB 플러스 BC 플러스 CA 이거죠. 이거 외워야 되는 거야. 근데 A 더하기 B 더하기 C가 이거 싹 나눠주면 얼마가 돼요? 13이죠.
13.
13의 제곱이 되고 얘는 여기서 뭐라 그랬어? 108이라고 했죠. 108. 13의 제곱이 169죠. 그래서 108 빼면 얼마예요?
61.
61. 그러면은 여기 루트가 있으니까 얘는 루트 61 이렇게 써줄 수가 있는 거죠. 그죠? 이게 끝입니다. 너무 쉽다. 7번 문제 한번 보겠습니다. fx라고 하는 건 3의 x, 3 곱하기 x의 33제곱 플러스 9 x의 66제곱 이렇게 돼 있어요.
네.
이거를 3의 100제곱 플러스 3, 이것을 이용해서 얘를 26으로 나눴을 때 나머지를 구하는 과정이래요. 그럼 한번 보자는 얘기야. 자, 그러면 fx를 얘를 x-1로 나누었다면 몫을 q라고 한다면 나머지를 우리가 r이라고 써보자 하는 거야. 몫을 q라고 한다면 나머지는 r로 써준다. 근데 나머지를 우리는 구할 수가 있어요. 나머지 어떻게 구해요?
이유나요.
얘가 0이 되니까 x에다가 2를 대입하면 되죠. 대입하면은 얘는 f1이 바로 나머지가 되는 거야.
네.
여기다 1 집어넣으면 얼마가 돼요?
12.
12가 되는 거죠. 이게 바로 가래. 거기 나오는 가. 여기 12가 되는 거야. 자, 그러므로 fx라고 하는 거는 이렇게 써줄 수 있다. x-1의 qx에다가 플러스 12라고 써줄 수 있다라는 거야. 이거는 x에 대한 항등식이래요. X에 대한 항등식이니까는 자, x에 대한 항등식이야. 이거를 x는 나를 양변에다가 대입하면 x는 뭐야? x에다가 뭐를 대입하라는 거야? 여기다가 대입을 하면 그렇다면은 여기 f 나는 3의 100제곱 이렇게 나온대요. 자, 그럼 대입하는 숫자를 알아보자. 얘를 봤더니 이거를 3의 100제곱으로 만든대. 그럼 얘는 3x의 33제곱이 되고 9는 9는 3의 제곱이죠. 그럼 x의 33제곱의 제곱이라고 이렇게 써줄 수 있죠.
네.
그죠? 그럼 이제 얘랑 얘랑 똑같은데 제곱이 하나 더 있는 거죠. 이걸 이런 모양으로 만들어준대. 이런 모양으로. 그럼 이게 3의 100제곱이 되려면 x에다가 뭘 집어넣으면 되는 거야?
3에 67?
3의?
67?
아니죠. 세제곱을 넣으면 되죠. 봐. 3 곱하기 3의 세제곱에 33제곱이야. 그러면 3 곱하기 3의 99제곱이잖아. 이렇게 지수끼리 곱하는 거죠. 그럼 얘는 뭐가 돼요? 3의 100제곱 이렇게 써줄 수 있잖아. 그럼 여기도 똑같이 들어가면 얘는 뭐가 돼요? 3의 세제곱. 그러니까 x에다가 27을 대입하면 얘는 3, 뭐니 이거? 3의 100제곱 되는 거고 얘는 3의 100제곱의 제곱이 되는 거죠. 그래서 얘랑 모양이 똑같은 거잖아. 뭔 얘기인지 알겠어요? 지금 요 방법 때문에 이렇게 된 거야. 자, 그렇다면은 이거를 이제 써먹어 보자. 얘를 나를 대입하라고 해서 x에다가 뭐를 27을 대입한다는 얘기죠. 이게 바로 나가 되는 거죠. 27을 대입한대. 27을 대입해버리면은 저 fx는 어떻게 되냐? 여기는 요거식은 요렇게 바뀌는 거야. 요렇게. 이렇게 바뀌는 거고, 여기다 27을 대입하면은 27-1의 qx 플러스 12 이렇게 되는 거죠. 근데 얘는 그럼 뭐가 돼요? 26 qx 플러스 12 이렇게 나오는 거지. 그죠? 자, 그렇다면은 여기서 뭘 구하라 그랬어? 3의 100제곱 곱하기, 이거 그 다음 문제를 보면은 그치. 이제 다 됐네. 3의 100제곱 더하기 3의 200제곱을 26으로 나눈다면 나머지가 뭐가 되겠냐 하는 거야. 12가 나머지가 된다. 이렇게 나오죠?
네.
그래서 가하고 나를 어떻게 해야 돼요? 가하고 나를 더하래. 그럼 12 더하기 27 요걸 하래. 그러면 39. 얘가 바로 답이 되겠습니다.